밥이 이게 다야? 오늘?
밥? 양?
아니.
밥 더 있어.
아, 더 있어.
근데 오빠 이따가 저녁에 저거 먹을 거잖아. 김밥. 지금 남편이 김밥 포장 주문한 거 가지러 갔고 되게 가깝거든요. 걸어서 왔다 갔다 해서 15분? 안 될 것 같은데 그 짧은 시간 동안 빨리 임밍아웃 준비를 해보려고 합니다. 아까 몰래 카드는 써놨어가지고 꾸미는 것만 빨리 하면 될 것 같아요. 그냥 간단하게 요렇게만 하려고요. 이렇게, 이렇게. 사실 꾸밀 게 없어가지고 <laughs> 아주 급하게 급조를 했습니다. 요거는 양면 테이프로 살짝 붙여줄게요. 이 정도로만 하겠습니다. 사실 태명을 정하는 게 성급하지 않나 싶긴 한데 임밍아웃 카드에 뭔가 태명을 적는 게 더 귀여운 것 같아가지고 제가 정했습니다. 감자배아였어가지고 감자배아 처음이거든요. 그래서 너무 감명받았어요, 이식할 때. 그래서 감자 눈사람 병원에서 감자배아로 성공했다 라고 해서 포테이토 포테이토에서 포포라고 지었습니다.
되게 빨리 갔네. 무겁네. 짠!
아!
<laughs> 빨리 봐봐!
아!
빨리 봐봐! 빨리 봐봐!
벌써 해봤어?
어, 빨리!
슈퍼 감자배야. 짠.
진하지?
응. <laughs> 반드시 아니야.
<laughs> 진하지, 진하지?
응. 아, 내일 또 해볼 거야?
어, 진해져야지. 그리고 이것도 했는데
이렇게 신났어. <laughs>
내가 계속 숨기고 있었으니까 일로 와.
언제 했는데?
일요일에.
네.
일요일이랑 오늘이랑 이틀.
저거는 언제 했네?
저거 오늘. 인덕원에 엄청 맛있는 비빔국수집이 있다고 해서 점심을 먹으러 갈 생각입니다. 화장 그냥 간단하게 하고 빨리 가서 국수 먹고 오려고요. 임테기는 여지껏 했던 것 중에서 가장 진하게 나와가지고 지금 날짜 대비 그래서 내일 피검하면 한 그래도 300 정도는 나오지 않을까 하고 기대를 해보고 있습니다. 사실 doubling이 더 중요한 거라서 한번 그랬던 이력이 있다 보니까 뭔가 전혀 안심은 되지 않고 있어요. 그래도 흐린 것보다 진한 게 어쨌든 좋은 시그널이라고 생각은 하니까 그나마 다행이다라고 살짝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.
약 300m 앞 북의왕 톨게이트입니다. 이어서 우회전하세요.
오, 다 비벼져서 나오네.
잡혀야 되는데 안 잡히네 여기. 알겠다. 이제 여기에서 들어가는 거야.
지하 2층입니다. 올라갑니다.
그렇지.
5층.
방이네, 처음 강의. 마이크가 엄청 멀다. 얘기하지 마.
여기가 빛이 잘 들어와서 예쁘게 나오네. <laughs> 그게 맛있어.
응?
어떻게 이렇게 딱딱 맞춰서 줬지?
<laughs> 티백은 5분 있다 빼고.
이게 생긴 건 별 볼 일 없어 보이는데 은근 맛있어.
응.
저기 조명이 더 세게 있었으면 예뻤을 텐데. 맞다. 오늘 1차 피검을 하고 왔습니다. 아침에 일찍 가서 피검하고 결과가 1시간에서 1시간 반 정도 있으면 나온다고 해서 기다렸다가 진료까지 보고 왔어요.
사실 임테기가 그래도 여지껏 시험관 했을 때 중에서 가장 진하게 나왔어가지고 조금 기대를 하기는 했거든요. 그래서 남편한테도 진짜 300 정도만 돼도 진짜 바랄 게 없겠다라고 이렇게 계속 생각하고 말하고 그러고 갔었는데, 좀 기다리다가 제 순서가 돼서 호출이 돼서 진료실로 들어갔거든요. 그래서 들어갔는데 막 되게 좀 이것저것 선생님한테 여쭤볼 거라든지 뭐 그런 것들을 머릿속에 생각을 나름 했었었는데, 들어가니까 선생님께서 임신 수치 좋게 잘 나왔네요 라고 먼저 말씀을 해주셔가지고, 저는 아직 그 결과에 대해서는 아직 못 들은 상태니까 아 그래요? 라고 여쭤봤더니 409.5가 나왔다고 하시는 거예요. 그래서 진짜 300 정도만 돼도 진짜 최대치라고 생각을 하고 엄청 간절하게 바라고 있었는데 409라고 하시니까 진짜 너무 놀라가지고 머릿속이 <laughs> 하얗게 백지가 됐었어요. 그래서 진짜 뭔가 어버버 하면서 선생님이 말씀하시는 거 다 그냥 아, 네, 네, 네 하다가 그러다가 그냥 프로기노바만 모자란 거 조금 더 처방받고 나왔는데, 2차 피검은 내일 모레 토요일에 가고요. 2차 피검에서 사실 doubling 되는 게 중요하잖아요. 제가 안 그래도 동결 1차 때 1차는 통과를 했는데 2차에서 doubling이 실패해가지고 안 좋게 된 케이스가 있었다 보니까 그게 좀 많이 걱정이 돼서 선생님한테 근데 2차 피검 때가 더 중요하잖아요 라고 말씀을 드렸더니 선생님이 그래도 수치가 잘 나와서 그렇게 크게 걱정하진 않아도 될 것 같다라고 좀 이렇게 위안을 격려를 해주셨고, 생각지도 못한 숫자가 나와가지고 정말 너무 진짜 안도했고 오늘 하루 종일 너무 기분이 좋았던 것 같아요. 잠도 잘 못 잤는데 요즘 머리가 아파가지고 잠을 잘 못 자고 있는데 되게 몸이 개운해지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우선 1차 피검은 정말 안정적으로 통과를 했습니다. 그래서 사실 이 시험관이라는 게 자연임신이면은 보통 1차 피검도 잘 하지 않죠. 좀 기다렸다가 그냥 곧바로 아기집 보면 되는데 임테기 두 줄 보고 일주일 뒤에 아기집 보고 그냥 자연스러운 과정인 건데, 이렇게 난임 시술 하시는 분들은, 시험관 하시는 분들은 1차 피검 수치도 중요하고 doubling 되는 것도 중요하고 그 다음에 아기집에 난황에 심장 소리에 그래도 안심을 할 수가 없잖아요. 그거를 저도 저번에 한번 겪어보고 나서는 사실 마냥 그렇게 순도 100%로 기뻐하고 안심할 수는 없더라고요. 그래도 마음을 좀 편하게 가지고 오늘하고 내일 좀 편안하게 지내려고 노력하려고요. 아무튼 1차 피검이 409.5로 나왔습니다. 그러면 다음 영상은 2차 피검 갔다 오고 아기집 보기 전까지의 일상을 담아보도록 할게요.